오래간만에 저 김사원의 부산 여행 시작해보겠습니다. 여기는 30년 업력의 해장과 만취를 동시에 책임지는 집인데요. 문을 상당히 빨리 닫기 때문에 저 김사원이 부산에 내리자마자 달려간 집으로 바로 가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새끼 먹는 김사원, 김사원 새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부산시 영도구에 위치한 왔다 식당이라는 집입니다. 왔다식당, 저 김사원이 제대로 찾아왔다고 볼 수 있고요. 여기는 상당히 시골스러운 다소 외진 동네에 위치해 있지만 아침부터 오지게 찾아오십니다. 아침 대바람부터 택시기사님들, 우리 아재 형님들, 그리고 젊은 여성분들까지 너나 할 거 없이 국물을 정말 오지게 뜨고 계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1층부터 2층까지 팀워크가 완벽하게 부산 여행 시작부터 정신 못 차리는 한 끼 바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메뉴판입니다. 이 집은 한우 스지 음식을 전문으로 하는 집이고요. 참고로 3시 이전에 마감을 하는 조기 퇴근 오지는 집이기 때문에 불이 나게 빠르게 착석하시는 게 맞습니다. 밑반찬은 정확히 8찬, 밑반찬 하나하나가 아주 정갈한 게 걸을 타선이 잘 보시면 있습니다. 고사리는 조심하시고요. 여행은 낮술이 제맛입니다. 거국을 넘어 대국적으로다가 그냥 바로 올리겠습니다. 드디어 나온 오늘의 메인 음식, 바로 스지 된장 전골 2인분입니다. 전골의 종류가 3종류가 되지만은 이 집의 주력 메뉴는 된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단은 본격적으로 끓기 전에 냄새부터 한번 맡고 가시고요. 지금 화면에서 고소한 냄새가 올라오신다면은 그거는 아마도 여러분들 인중 냄새입니다. 아직은 유튜브에서 4D가 지원되지 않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스지의 양은 굉장히 많습니다. 이제 오지게 건져 올려 볼 건데요. 참고로 스지는 소의 힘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주 쫀득한 식감의 콜라겐 덩어리, 이거 완전히 보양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상당히 탱글하면서 특유의 쫀득한 식감, 밥 한 숟갈을 거의 며칠 굶은 것 마냥 퍼올려봤고요. 보양식으로다가 몸보신을 너무 많이 한 것 같아서 이맘때쯤에 소맥 한 잔을 쭉 들이켜봤습니다. 건강과 음주의 밸런스가 아주 훌륭합니다. 그리고 스지 된장 전골의 백미라고 볼 수 있는 딱 지금처럼 국물이 살짝 졸어들었을 때 이때가 완전히 기가 막힙니다. 살다살다 이렇게 맛있는 된장찌개, 제가 올해에 먹은 된장찌개 중에서는 무조건 세 손가락 안에는 꼽습니다. 참고로 2023년 된장찌개 3번도 안 먹었고요. 이어지는 두 번째 코스, 라면 사리를 추가해봤습니다. 요즘 식당에서 라면 사리 추가가 1,000원이면은 이거는 사실상 노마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기에다 된장찌개 육수까지 채워주시는 게 라면은 무조건적으로다가 가시는 게 맞고요. 된장라면 이거 귀합니다. 상당히 별미라고 볼 수 있는 게 라면 사리랑 스지 된장 전골이 굉장히 어울립니다. 여기서 이어지는 풀코스로 된장죽까지 이어가 봤고요.
이날 둘이서 밥을 몇 공기째 먹었는지 제가 봤을 때는 이날 김사원 부산에서 점심 제일 잘 먹었다고 소문 확실히 내셔도 됩니다. 부산 내려오자마자 얼큰하이 정신 못 차린 채로 이제부터 관광 코스 쭉 둘러보러 갔었고요. 요즘 해외여행 많이 가시는 것 같은데 부산부터 가십시오. 극락이 따로 없습니다. 이쯤에서 스무스하게 총평을 드리자면 그동안 스지전골은 다른 곳에서 맑은 버전으로만 먹어왔지만 김치와 된장이 들어간 스지전골 메뉴는 이 집 왔다 식당이 시초라고 합니다. 찾아가기에는 다소 힘든 외진 위치에 있는 식당이지만 이 동네에 제대로 된 로컬 맛집이 맞습니다. 여기는 1994년에 개업한 한우 스지 전문 식당 내공 오지는 찐맛집 왔다 식당이라는 집입니다. 저 김사원의 맛집 여행은 계속 이어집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만 퇴근해 보겠습니다.